오늘 말씀은 창세기 오 장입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즉 아담의 족보에 대한 내용이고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여기 보면 에녹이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죠. 그리고 나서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지냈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그 삼백 년을 딱 동행하고 나서 삼백육십오 세, 즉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 후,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세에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어요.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간 인물이 되었죠. 그 이유는 그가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므두셀라가 드디어 나오는데요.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이 므두셀라는 성경에 나온 인물 중에서 가장 장수한 인물이에요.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이고요. 이 므두셀라라는 이름은 뒤에 나오는 이제 노아의 홍수에 대해서 연관이 있는데요. 어, 몇 가지 설이 있는데 아빠가 보자면 첫 번째는 이 므두셀라라는 것이 창지기라는 뜻이에요. 창을 던지는 자. 그래서 그 부족의 창지기의 의미는 창지기가 죽으면 그 부족의 멸망을 의미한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무두는 죽음, 셀라는 보내심. 즉 그래서 이 므두셀라가 죽으면 내가 무언가를 보낼 거야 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첫 번째 의미가 됐던 두 번째 의미가 됐던 이 므두셀라가 죽는 해에 노아의 홍수가 시작이 됩니다. 계속 볼게요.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즉 므두셀라의 손자가 노아고요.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여기 보면은 라멕이 백팔십이 세에 노아를 낳고 오백구십오 년, 즉 언뜻 봐도 그렇게 많은 세월을 살지 않았어요. 칠백 년 정도를 살았죠. 그 아버지인 므두셀라는 구백 년을 훨씬 넘었는데 칠백 년 정도를 살아요. 그래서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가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그래서 이 므두셀라라는 거 이름이 등장하게 되고요. 이 므두셀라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실 것임을 나타내셨음을, 이미 나타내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